비마약성 진통제 관련주 비보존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시장의 전망이 계속적으로 상향되는 이유는 마약이라는 게 치료를 받다가 우연히도 이렇게 걸리는 환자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정말 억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투자를 확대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에 미국의 지금 MZ세대 사망률 1위가 바로 펜타닐입니다. 중국이랑 멕시코가 펜타닐의 재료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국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마약성 진통제 관련해서는 중장기적으로 플러스 정치적인 관세까지 엮여있는 복합적인 테마라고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 거기에서 최대 수혜주가 바로 비보존 제약입니다. 8,000원 되기 전에 추천 들어가지고 13,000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 신고점을 딱 찍고 나온 주식들 같은 경우는 시세 반납이 되잖아요. 근데 이 주식은 뭐가 재미냐면은 최고 거래량이 바닥에서 우선 나왔어요. 완벽하게 물량을 털어내지 못했던 거야. 여기서 바닥 물량이 빠지면 손바뀜이 나와요. 7,000원 구간대에 손절선 잡아도 되는 거고 추매 라인 잡아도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차 매수만 하신 다음에 요건 제가 추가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